예, 예, 안녕하시죠? 그렇게 그렇게 버팅기던 여름이 이제 항복했나 봐요. <laughs> 서서히, 그리고 이제는 완연히 가을 날씨로 접어들었다고 볼 수가 있네요. 야, 이분의 그 앞머리가 참 멋있어요. 앞에 이렇게 애교머리가 꼬불꼬불하게 이렇게 내려옵니다. 하나가 싹 이렇게 내려옵니다. <laughs> 근데 이런 스타일은 또 참 뭐라 그러죠? 멋있어요. 남들은 양옆으로 이렇게 그 애교머리를 내리는데 이분은 정 가운데쯤에서 이렇게 탁 내려옵니다. 아주 멋있어요. 그리고 개성 있죠. 남들 따라하는 거는 참 좀 재미없어요. 남들 따라하지 않고 자신의 개인적인 그거 멋있게 할 수 있죠. 예를 들어서 뭐 저는 가끔 그렇게 얘기합니다만, 임영웅이 그 머리 스타일이 처음에 임영웅 씨가 그렇게 하고 나니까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전부 임영웅 머리로 합니다. 연예계 지금 가수들 보면은 거의 다 임영웅 스타일의 머리를 따라서 합니다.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렇게 따라하면은 같은 거가 되는 것도 아닌데, 아무튼 그런 데서 좀 제가 뭐 이렇게 남들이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뭐라 그럴 수는 없지만 괜히 좀 거슬름이 든다. 그렇습니다. <laughs> 거스럽게 듭니다. 자, 이분은 직접 저에게 이 스케치를 주문하시지 않으셨어요. 이분의 허락 없이 그냥 제가 스케치를 합니다. 왜냐하면 이분은 우리 식당에 오시는 준 단골님이신데 오전에 꼭 조용히 오셔서 조용히 잡수시고 조용히 가시는 분입니다. 말씨가 없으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요청드릴 만한 용기가 나지 않을 만큼 조용하신 분이에요. 그래서 몇 번 요청드리려고 그러다가 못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결국 제 스스로 그냥 조용히 말씀드리지 않고 스케치를 합니다. 때문에 이분의 키워드는 없습니다. 그냥 누구신지요 이렇게 해볼 거예요. 누구실까요? 그렇게 해봅니다. 이분은 누구실까요? 본인만이 이 그림을 알아보시고 보실 거예요. 그래서 찾아가시게 되겠죠. 예. 그때도 찾아가실 때도 저는 상관을 안 할 거예요. 찾아가셔도 괜찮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안 찾아가셔도 되겠죠. 예. 저는 그냥 스케치를 하는 걸 즐거움으로 삼으면 됩니다. 예. 이분의 그런 키워드는 그러니까 누구실까요? 그렇게 하든지 조용한 여인, 어떤 걸로 해야 될지 지금 제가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. 다 그린 후에 결정해 보겠습니다. 올릴 적에 결정을 하기로 하죠. 누구실까요? 네, 조용한 여인. 어느 것이 좋을지 모르겠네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조금 진하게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보샵을 좀 넣고 그렇게 할 겁니다. 자, 여기 머리가 이렇게 위에 또 딱 뭉쳤어요. 뭉친 머리 있습니다. 아, 이것도 또 약하네요. 좀 더 진한 색깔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름에는 이 매직, 수성 매직 펜이 금세 금세 증발해 버립니다. 그래서 좀 몇 번 쓰고 나면 증발해 버렸기 때문에 또 새로 꺼내서 쓰고 그래야 돼요. 여름은 그래요. <laughs> 여름은 그런 거예요. 여기도 이렇게 하고 저쪽 편 이렇게 꼬부라지고 재밌게 꼬부라져 있죠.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잡아당겨서 머리 편 쪽으로 머리 잡아당겨져 있고요. 옆머리는 이렇게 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편에 예쁜 머리핀이 있는데 그거는 큰 백색으로 해볼 겁니다. 그리고 뒤에는 파마 기운이 있는 곱슬곱슬하게 되어 있고요. 옆머리에도 약간의 애교머리가 나와 있습니다.
이렇게 돼 있고요. 하얀 카라의 옷으로 입으셨네요. 이렇게 딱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옷도 좀 뭐라 그럴까요? 좀 뭐라 이렇게 이럴 땐 제가 말을 잘 못합니다. 멋있는 옷입니다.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도 이렇게 되면서 여기서 밑에도 이렇게 갈라지면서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돼 있는데 <laughs> 이렇게 돼 있네요. 여기도 이렇게 진한 색깔이 하나 들어가는 척 하다가 여기서 딱 잘라지면서 여기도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검정색입니다. 검정색 다시 마저 칠해야죠. 검정색으로 이게 가는 손으로 할 필요 없이 진한 걸로 해버리면 되겠죠. 예, 검정색을 아이샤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. 여기서 요만큼도 이렇게 딱 되죠. 야, 재밌게 나오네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위에 예쁜 꽃무늬가 있는데 그거는 어떻게 할까요? 그 색깔이 아주 짙은 백색이 나올지 모르겠네요. 짙은 백색으로, 원래 이 검은 부분에 백색을 넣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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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두 번 발라야 될 듯 하네요. 사인펜이 우러나네요. 여기 마른 다음에 여기 에리를 한번 더 백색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마른 다음에 네. 마른 다음에 한 번 더 합니다. 지금은 건드리면 자꾸 우러나요. 여기에 무슨 색깔이 있을까요? 나중에 마른 다음에 그것도 해야 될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이분의 제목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누구실까요? 이렇게 딱 돼 있고요. 수정할 게 거의 없네요. 이렇게 돼 있네요. 자, 그러면 이분의 이분 역시 쇼트 영상을 음악을 이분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예쁜 음악으로 넣어야 될 것 같은데, 이쪽 눈이 조금 어떻게 됐나요? 이쪽 눈이 요만큼이 쌍꺼풀 비슷하게 나와 있고요. 안경이 도수 때문에 저쪽 눈이 잘 안 보입니다. 안경 도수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쇼트 영상 들어가기 전에 이 꽃은 요 위에 하얀 꽃은 마른 다음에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말릴 동안 기다릴 수가 없죠. 쇼트 영상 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쇼트 영상 갑니다. 1, 2, 3.